네, 안녕하세요. 큐렉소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큐렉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11월 28일 날 급등한 그런 모습 보여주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좀 올라가다가 자, 3일 이후부터 계속해서 이제 마이너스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자, 금요일날 어제였죠. 마이너스 5.71% 장 마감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주주님들 이 구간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걱정을 많으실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더 하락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고민이 있고 아니면 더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우리가 확실하게 보여 냉정하게 살펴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확실하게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내려가는 거에서 정확하게 대응을 하셔야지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큐렉소 좀 제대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2월 초에 나왔던 기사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자, 큐렉소가 지금 글로벌 업체인 어디? 짐머. 자, 짐머 J&J와 함께 내년에 미국, 유럽 의료 로봇 지금 시장 뭐예요? 본격적으로 이제 선점해 나갈 것이라는 그런 기사라는 거예요. 자, 이미 기존에도 해외 수출과 이제 협업 이슈가 있었는데 이번 기사는 그 기대감을 한 번 더 끌어올리는 그런 추가적인 호재 성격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만 주가 추가 상승 주목이라는 그런 표현이 나온 만큼 기사 공개 시점에 이미 어느 정도 상승분이 이제 선 반영된 그런 구간이라는 거고, 그래서 재료 자체는 분명히 긍정적이지만 그만큼 차익 실현 수요도 같이 붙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었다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11월 중순 이후에 저점에서 조금씩 높아지면서 계단식으로 이어졌고, 자, 기사가 나온 직전과 당일 구간에서 캔들이 어떻게 돼요? 한 번 더 위로 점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가격이 직전 고점대를 넘어가면서 결국에는 단기 상단을 새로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위에서 긴 꼬리와 함께 조정 캔들이 나왔다라는 거고, 이후에 고점 바로 아래 구간 계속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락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 이거 완전히 추세가 꺾였다라고 보기보다는 최근 단기간에 오른 구간에서 뭐예요? 한번 되돌리는 자연스러운 조정이 일어났다라고 좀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이전 박스 상단과 최근 고점 사이에서 방향을 다시 잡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수급 쪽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수급 쪽은 상승 초반에는 외국인 매수와 기관의 그런 선택적 매수가 맞물리면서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주가 밀어 올렸다라는 거고, 기사 이후에 고점 구간에서 외국인은 일부 차익 실현을 나타내면서 자, 매도 물량을 늘린 흐름이 보인다라는 거고, 개인 투자자들은 뉴스에 반응해서 위쪽에서 어떻게 해요? 뒤늦게 진입을 한 모습입니다. 자, 조정 구간에서 물량이 흔들리는 그런 전형적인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종합하면은 큐렉소 재료와 스토리 아직 조금 살아있지만 뭐겠습니까? 단기적으로는 지금 정리 매물과 기대감 균형을 다시 맞추는 그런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고점 쪽이 아니라 조정이 어느 정도 지금 진행된 이후에 만들어지는 새롭게 지지 구간을 우리가 확인하면서 중장기 관점에 분할 접근을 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결국엔 뭐겠습니까? 지금 나타나는 올라가면서 긴 꼬리 다는 그런 모습, 즉 변동성이 계속해서 나타날 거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런 기사도 있고 그 이후에 지금 한 번 더 올라왔기 때문에 이 이후에 변동성 계속 나타날 건데, 우리가 이 변동성 활용해서 확실하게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점을 제대로 알고 그리고 저점을 제대로 파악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 그저 최저점에서 이제 구매를 하고 그냥 관망하시는 그런 사람들보다 우리가 변동성 타점 이용해서 더 많은 물량을 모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뭐예요? 수익에 대한 극대화까지 가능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예요? 우리가 변동성에 대한 타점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최저점에 있던 사람들 5%의 수익을 만들어 갔을 때 우리는 25%에서 30% 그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사람들이 자 30% 수익을 만들어 나갔을 때 우리는 얼마? 100% 이상의 그런 수익까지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뭐예요? 변동성, 이 변동성을 이용한 타점이 무조건적으로 중요하다라는 건데, 여러분 이 변동성 타점 잡으려면은 차트 실시간으로 계속 봐야 되고 뉴스도 계속해서 봐야 되고 찾아서 봐야 되고 이제 증권사 뭐 목표가나 리포트 같은 거 이런 거 계속해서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일하고 있고 자영업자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당연히 육아하시는 그런 분들이 다 계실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이 지금 말씀드린 실시간 차트, 뉴스, 증권사 다 찾아볼 수가 있나요? 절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이런 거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 변동성에 대한 타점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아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고 있었었는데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실제로 얘가 더 올라갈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무시하시고 이거 타점 전부 다 지나간 다음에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좀 물리거나 손해를 보신 분들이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저를 찾아와 주시는데 그게 저가 너무 아쉽고 속상한 거예요. 아니, 제가 드렸던 신호 제대로 들어갔으면은 좀 그래도 수익을 더 보셨을 텐데라는 아쉬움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확실한 타점을 드릴 수 있을까? 이거를 생각했던 게 바로 여러분들과 소통 가능한 그런 구독자방을 새롭게 만들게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떤 거 지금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냐? 바로 실전 매매 관점에서 타점 운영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자, 익절 노하우 및 주식 공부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 교육 받으셔라, 이런 거 교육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다른 종목도 많이 갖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상담 필요하실 테니까 상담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 교육, 종목 상담 이거 다 어디서? 구독자 방에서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지금 구독자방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구독자방 빠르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이 타점 교육 종목 상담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 구독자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했을 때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주식 그렇게 잘하면은 너 혼자 하지 왜 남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느냐.
네, 솔직히 저 혼자 해도 먹고 사는데 크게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예전에 주식하면서 정말 크게 깨진 적이 있었고 그때 제 계좌 마이너스 거의 1억 5천까지 한번 만들었었어요. 그때 정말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자, 힘들었고 지금 뭐예요? 정말 피폐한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진짜 입에 모래가 낀 것처럼 계속 그런 까끌까끌하는 그 너무 힘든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고, 특히나 이게 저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가족까지 같이 힘든 걸 보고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때 정말 눈물도 많이 났고요. 근데 그때 저한테 주식 관련돼서 알려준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제가 정말 그 기억 아직도 생생하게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뭐냐? 무조건 내가 다시 일어난다. 일어나는 결심을 하면서 목표를 잡았어요. 주식 확실하게 내가 공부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꼭 만들겠다. 자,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진짜 힘들었었던 만큼 나처럼 무너지고 힘들게 지금 있는 그런 사람들 있으면은 무조건 꼭 일으켜 세운다. 이게 저의 하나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저 다시 한번 공부하면서 결국에 또 빚도 탕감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영상을 찍는 이유, 바로 저처럼 무너지는 사람 없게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주식은요, 혼자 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요. 우리가 같이 봐야 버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같이 움직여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그런 가치가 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런 계속해서 불안한 장에서 길을 잃지 않고 옆에서 어떻게든 방향을 잡아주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은 제가 도와드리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금전적으로 뭐 요구나 자, 대가 절대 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단계나 사기 이런 것도 아니고 우리 주주님도 오해하지 마시고 부담도 내려놓으시면서 계속 같이 하자라는 거예요. 이 주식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는 이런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예요. 타점이랑 자, 공부랑 그리고 종목 상담까지 이런 것들 다 뭐예요? 무료로 계속해서 도와드린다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단순히 주가 전망 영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장에 있어서 변동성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서 결국 뭐예요?
돈을 벌어가시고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확실하게 만들어 가시라는 거예요. 그런 거에 있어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부담 없이, 자, 부담 없이 그냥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이거 말씀드린 거 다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자, 지금 12월이 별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25년 우리 따뜻하게 마무리하고 우리 새롭게 26년 좀 더 활기차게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